여러분, AI 시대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그 가치는 어디까지 오를까요? 바로 이 부분이 월가의 전설 톰리가 월드코인을 강력히 지지하고 있는 이유이자 시장이 주목하는 가장 강력한 내러티브입니다. 월드코인은 9월 초 에이코홀딩스로부터 첫 기업 재무를 유치했고 이후 톰리가 이끄는 비트마인의 지원으로 무려 2억 5천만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그 결과 가격이 두 배로 뛰며 시장을 뒤흔들었지만 이후 차익 실현과 고래 매물 철회로 가격은 다시 눌림을 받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월드코인은 단타용 알트코인이 아니라 AI 시대의 신뢰 인프라 토큰으로서 월가조차 주목하는 코인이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바로 어제 또 하나의 엄청난 뉴스가 터졌습니다. 바로 엔비디아가 오픈 AI에 1,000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발표였죠. 오픈 AI의 CEO 샘 알트만은 다들 알고 계시죠? 그는 단순히 챗GPT의 창업자가 아니라 월드코인의 공동 창립자입니다. 즉 이번 엔비디아와 오픈 AI의 초대형 협력은 결국 월드코인에도 직접적인 레버리지 효과를 주게 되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는 AI 차세대 지능 시대를 위해 10기가와트 규모의 인프라를 구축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계약이 아니라 앞으로 AI 컴퓨팅, 인프라 전체를 엔비디아와 오픈 AI가 주도하겠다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알트만은 분명히 월드코인의 인간 증명을 AI 생태계에 녹여낼 겁니다. 왜냐? AI가 커질수록 누가 인간인지를 증명하는 시스템은 필수 불가결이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의 1.3에서 1.5달러 구간에서 흔들리는 월드코인 가격은 단순한 조정이지 본질이 훼손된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오히려 엔비디아, 오픈 AI, 월드코인 이 세 축이 하나로 연결되면서 앞으로 더 거대한 내러티브가 시장을 지배하게 될 거라는 말이죠. 정리하자면 톰리의 월가급 지지, 고래 매도세 완화, 그리고 엔비디아와 오픈 AI의 1,000억 달러 파트너십까지 이 모든 게 겹치는 순간 월드코인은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AI 시대의 신뢰 인프라 토큰으로 자리매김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고래들은 절대 우연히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물량을 쓸어 담는다는 건 앞으로 다가올 대형 호재와 새로운 국면을 이미 준비하고 있다는 뜻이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단기 눌림이 아닙니다. 바로 장기 슈퍼사이클의 시작을 앞둔 조정 과정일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AI 시대의 신뢰 인프라, 그리고 글로벌 거대 자본의 합류, 고래들은 이미 이 그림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속이듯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월드코인 자료를 조사하던 중에 이번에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부터 한 번에 너무 많은 거래량이 나와 on-chain 지표와 거래량을 확인해보는 과정에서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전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GPT의 답변은 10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GPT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2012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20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2021년 4월 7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원까지 약 1000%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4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2021년 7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2021년 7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2021년 7월부터 8월 사이에 약 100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2025년 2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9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있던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89원, 5월 이후로 20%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5000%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10만원만 매수해도 500만원이 됩니다. 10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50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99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수천 퍼센트 급등 예정인 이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99번이라고 적어주셔야지 제가 발견한 이 정보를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인지 차단시켜놓은 업자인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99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희 코인범고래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정보 공유를 빌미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유료 판매업자는 꼭 조심하시라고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